안녕하세요. 저는 자강도 초산군 임산사업소 마을에서 살다가 10년 전에 대한민국으로 온 현수정입니다.
저기요!
예.
여기 후레쉬 하나만 주세요.
예?
프레시.
후레쉬? 후레쉬가 뭐가?
그 탈북자 아가씨는 어디 응원해? 한국이야, 북한이야?
아주 회사 꼴 잘 돌아간다. 잘 돌아가. 탈북자라고 불쌍해서 봐줬더니. 야! 하지 말라고 하면 하지 마! 서류 이리 가져와. 야, 이런 기초적인 서류 작성도 제대로 못해?
엄마, 나 오늘 회사에서 또 야단 맞았어. 지금 어디 있어?
고유신이에 이어서 현수정이까지. 삼촌, 탈북민들한테 무슨 약점이라도 잡혔어요? 근본도 없는 사람들을 뭘 믿고. 고유신이 꼬드겨서 구청 게시판에 글 올리게 한 사람 현수정이에요.
사람 함부로 모함하는 거 아니다.
저는요, 살면서 누구한테 나쁜 짓 한 번 한 적 없거든요. 근데 왜 자꾸 저한테 그러는 건지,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저 다른 지역보다 가난해.
그러면 어머니 현재 연세는 어떻게 되셔?
61.
그러면 서경자 순자 61세.
뜻이 크면은 길은 열리고 하늘도 열리고 구름도 물러서리.
희망 가리웠던 안개도 향도 없이 사라질 거야.
수정아. 수정아.